부활이 없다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하며 이스라엘의 계대결혼법 장자권 승계에 차질이 없도록 하는 구약의 율법이었다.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은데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었기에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여쭙는 것이었다. 그러자 예수님은 부활 때에는 장가도 가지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하시며 삼십이 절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의 뜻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라 함은 부활을 믿지 아니하는 사두개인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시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은 부활을 믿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 상속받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즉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자의 하나님이시며 믿는 자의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시며 꼬집어 말씀하신 것이기에 듣는 자들이 다 듣고 놀란 것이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